대립구조인데 이제 그 후로는 아직 덜 봤어요. 이제 보고 있어요.
되게 재밌어.
여기 여기.
결국에는 혼문이 완성되지 않을까?
둔피 둔피.
느낌은? 그래서 약간 뮤지컬 느낌이에요. 뮤지컬 애니메이션?
아, 아, 또 둔피네.
오, 잠시만요. 와우! 둠피가 뒤에 있어요.
둔피 어때요?
잡았어요.
둔- 둔피의 차신이다.
겐지필. 겐지필.
잡았어. 왜 죽었는지 모르겠네. 우리 볼 없다.
와, 뒤질 뻔했다 씨.
애쉬가 본다. 어, 어.
애쉬 원이야.
어, 가볼게.
안 될걸? 애쉬 여기. 애쉬 진짜 원.
어.
와!
아, 둠피 잘해 씨발.
왜 둔피 밴했어야 돼? 왜 밴이 안 됐을까? 두 번째로.
난 밴했어.
나도 했어. 베네핏.
멀리 멀리.
아, 볼이 잘하면 되는데.
겐지 짤. 가.
나이스.
오, 좋아요.
돌 heal pack 먹어라.
죽어 그냥.
둠피 짤.
아이고, 볼.
싸가지 없는.
뒤에 키리코가 계속 저 때리려고 하는데요. 어머.
뒤에 캐리 봐줘.
애쉬가 뒤를 킬을 잘 내네.
음, 애쉬 잘해. 애쉬, 애쉬가 잘한다.
나 에임이 안 좋아.
나 힐 좀 줘.
주고 있어.
애쉬 아직 살아있다?
나 이거 키리코 설정이 안 돼
음.
내가 밀게.
있다.
아, 요즘 왜 이렇게 둠이.
뭐?
와. 아, 짜증나.
이 좁은 데서?
둠피 잘해. 진짜 조심해야 돼. 근데 우클릭을 백 퍼센트 다 맞추진 못해 제가 지금.
아, 요즘 왜 이렇게 다.
음.
스킬 그 타이밍은 괜찮은데.
아까 걔네.
아이고.
아, 머리 날라왔다. 오른쪽에. 야, 안 센가 봐. 존나 잘 쏘네.
우와, 영혼이 밀린다.
나 올라가 줄게. 어딨어요?
키리코 개피.
안 쓰?
키리코 그거 빠졌다.
애쉬 짤이야?
여기 다 있다. 나 튀었어.
뭐,
거점에 둔피?
음. 나이스 구슬.
키리코 노선보야. 나이스.
둔피 둔피 개피.
힐팩으로 오나?
하, 곱게 죽어라, 그냥.
이리 와봐. 안 오네.
여기.
<laughs>
<laughs> 유인 개쩔보. 나 그거 있다. 길 있다, 길.
나 앞에 가, 나 앞에 갈 거야.
나 이거 화물 있는데?
예, 둔피 번.
우리 윈스 사역.
인스 해줄게요.
형 왼쪽에. 형 왼쪽, 왼쪽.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힐 줬어, 힐 줬어.
왼쪽 많아? 둘 있었어.
캐서디 애쉬네.
아!
이거 그냥 밀면 될 것 같은데? 둠 없어.
응.
아, 밥 녹여야 된다.
언니 해줄게.
아, 나, 아, 나, 나 피해.
죽여 죽여 죽여.
어.
나이스.
와, 순보 잘 탔다.
오른쪽으로 뭐 나올라 그래.
둠 비볐어요.
오른쪽.
짤 짤 짤.
맥, 맥, 오른쪽 맥.
캐서디까지 밀었다.
왼쪽. 바디.
얌마, 너 이거 쟁반 깔고 될 것 같아? 이 자식이.
나 왔어.
나이.
조심해 조심해.
어?
어!
진짜 조심해.
형, 형, 형 괜찮아요?
와우.
<laughs> 날, 날 살려줄라다.
너만 살면 돼.
아! 방벽 사라졌어. 분명 방금 깔았거든요.
아, 어, 빼, 그냥 빼는 중?
어, 너 마음 잘 알았다. 동건이 형 롤캐 마음 잘 알았죠?
나 그냥 밀쳐졌어.
근데 방벽이 진짜 빨리 깨지네.
졸라.
그니까, 순삭으로 녹아버렸네.
어.
나 길 있다, 아직도.
내가 깰 때는 그렇게 안 깨지던.
음. <laughs>
저기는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깨다가.
아, 못 취했어.
와, heal ban. Nice heal ban.
윈스는 못 줬어.
애쉬 짤이야. 봐봐. 어, 없네, 애쉬는. 아, 우리 원숭이? 원숭이 없다.
바티필.
살렸다, 살렸다.
나도 필. 원숭이 살렸다. 아, 얘!
와, 아니 저게 녹는다니까?
아, 이제 뭐.
바티필.
형, 그거 불사. 깼어.
빼야 되긴 하겠.
형, 진짜 천천히 해야겠다.
필이야. 필 많은데?
딜각이 안 나와.
잠깐만.
나 맞으면은.
나 이거 죽으면 그걸로 바꿀게. 나 못 죽어가지고 못 뺐어. 아나로 바꿀게.
예, 반반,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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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고고고.
아, 나이스.
바티필 바티필 나이스.
애쉬도 원, 짤.
음,
얘도 원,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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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말하잖아.
형, 화물 있어봐. 나 이거 궁으로 묶으려고.
오른쪽 돈.
아, 못 묶었다. 이 그래.
어, 언니 미안.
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밀어주세요.
아이고, 나 죽었어.
아 진짜 씨발 빡빡이.
<laughs> 빡빡이년, 넌 죽었다. 나 아나 꺼냈다. 못 재우면 어떡해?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
못 재우면 너네가 죽여.
그래. 어떻게 되겠지.
쟤 근데 작전이
이번, 이번 밥, 밥턴이라 밥만 재우면 돼요.
네. 근데 밥 재우려는데 둔피가 밀쳐가지고 캔슬되는 거지.
아, 대박이다.
아, 애쉬 머리 뭐야? 잘 쏜다, 애들. 짜증나게. 애쉬 반.
파티, 아이고. 아까
아, 아, 예.
저기 위에 뭐 있다?
캐서디다. 저 위에는. 캐서디 아직 있어요. 운탄 썼다.
와우.
잘 살았다. 뭐, 다 녹여야겠다 그냥. 아, 아나가 이, 이 아나 바티가 <laughs> 힐을 원이야 형.
아, 나, 나.
아, 밀었다. 나이스. 일 분 삼십 초면 뭐 많은데?
나이스. 나 데몬헌터스 보다 말다 하다, 보다 말다 했는데, 데몬헌터스.
어, 어.
근데 손님 중에 나한테 봤는지 맨날 확인하는 사람이 있었거든?
<laughs> 어.
말해줬어, 내가?
아니?
아 그것도 근데 개진상이다.
근데 한날, 근데 한날 나한테 계속 보라고 강요를 했어, 이제 나중에는.
어,
근데 나중에 봤다고 뻥쳤거든? 조금 보다 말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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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나한테 퀴즈를 내는 거야.
<laughs> 영 못 믿었나 본데.
아 진짜 개별로다.
근데 다행히 하나는 맞췄어.
<laughs> 뭐 맞췄어?
그 해태가 쓰러뜨린 게 뭐냐고. 그거, 그거.
아, 화분?
화분.
아, <laughs> 진짜 웃기네. 그런 걸 퀴즈로 내는 거야?
근데 진짜 존나 짜증난다 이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귀여워 이 좀 그래도 좀 귀엽네 이 생각이 들었어.
어.
한조예요.
한조야 한조.
내가 기분이 좋아할 때는 귀여울 수 있을 것 같고, 기분 나쁠 때는 계열받을 것 같아.
애쉬 여기. 멀리 저기.
응, 알았어. 응.
한조네?
방 아니야?
방해.
여기 어 왼쪽에 뭐 있
아, 나 죽었어. 나 살려서 죽었다.
우리 아나 살려야 된다. 기다려봐.
살릴 수 있어서 괜찮긴 한데, 우리 애들 잠깐만.
우리 근데 자리야 죽는다.
아니야, 자리 괜찮아. 방벽 꼈어. 나 궁 육십 퍼센트야. 좀만 기다려봐.
어,
와, 걔 둠피 왜 이렇게 잘해 얘들?
나 거기 남기지.
아이 씨발 진짜.
<laughs> 진짜 개 잘한다.
나 뺐다.
봐봐봐봐. 이 궁.
둠피 둠피 필.
야, 스킬 없잖아 이거.
둠피 필.
야파, 아니 자리야야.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아, 또 죽었어, 나.
우리 자리야 있어서 근데 나가면 안 되는데 얘야?
너 킬러 킬러 우리
얘야.
얘야.
저 잡아달라고 우리 보고?
아 야.
안 되겠다.
아.
메르시아 뒤로.
어, 이건 어쩌지?
야야야야야.
와, 잠만 뒤집있네. 온다. 둘이 살아봐.
둠피 반.
형 빼봐 그냥. 몇 포인트 주자. 자리야 왔으니까. 어, 자리야가 없네?
야.
벌써 왔네.
자리 이제 왔구나. 아, 나 궁 있는데 까비.
아 그거 안 나와서 살았으면 되는데.
형 좀만.
어,
내가 뭐라 할게.
아, 좋은 말로 해.
좋은 말로 해.
필 나이스.
난 좋은 말로 못해.
아, 나 다이아사 가고 싶다고.
좋은 말 못해. 안 돼.
하지 말래.
넌 죽었다.
자리알 죽이라고.
내가 자리야 어떻게든 살려볼게. 나 근데 한조가 너무 아파 지금.
나도 끔살당해서 쟤한테는 뭐. 형 뒤에.
충환아, 너 위치 음파야? 어.
Thank you.
아, 못 쳤어 미친.
와, 둠피 피 빨간 것 봐라.
일로 올라올 줄 알았네.
뭐 묶어, 묶었는데? 얘가?
와, 언니!
둠피 힐 밴.
힐 주는 중.
거기, 거기 뒤에 뭐 괜찮아요?
둠피 둠피 둠피.
떨어지지 마마.
나 근데 빠지고 있어.
어, 튀었어, 저거.
응.
여기 온다? 조심해.
나 일 층에 떨어져 있다. 여기 멀리.
아.
필이야 여기.
잡아줘.
잡았어.
둠피 필인데? 오.
응.
으! 뭐에 맞는 거야 계속.
나 위에 올라갈게.
진짜 아파 죽겠네. 캐서디 한 발.
화물 계속 밀린다. 응.
필 필 필 필.
어, 화물 뭐야, 누구야?
야 화물에 우양 우양.
한 발. 원. 아, 중국인 자식.
어머, 어머.
예예예예예예예예. 예. 지웠다, 지웠다.
근데 힐 밴이 없어.
맥크리 올라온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잡겠다.
나 한조 때문에 아파서 좀 숨었다.
자리야 너무 아픈데? 느낌이.
나 이거 자리야 뻥 줬다.
야 위에 둠피. 야 너 뒤. 야야 오.
지었.
내려
아나 짤.
와, 재웠어.
내려가든가 해.
아나 짤, 아나 짤. 둘 짤, 둘 짤. 앞으로 해봐. 여기.
어, 뭐야?
여기.
우양.
나 밑에 있다.
우양 한 발. 짤.
여기 한조.
어? 음파야?
한조, 한조.
하!
음파, 음파야 뭐야?
하 이 새끼.
<laughs>
나 어이가 없네.
<laughs>
하 나 씨.
어,
어, 살 수 있나? 나 이 층에
아, 진짜 어이없네 이 새끼. 그럼 야, 용검 쓰자 이번 턴. 우리 나노 없어.
어 뛸 거야.
없어.
나 내가 없어. 그리고
어, 죄송한데 저 얼굴 한 번만. 예.
힐 줬는데.
그래 짤.
아이고, 한조. 언니 기어 올라온다.
아이고, 힐 줬는데 아깝다.
언니 오른쪽에.
아, 쏘리.
아이고.
형 하나만 더. 어? 예.
어!
와우!
아, 형.
야 아니야 근데 이게 나아. 저 우양궁 쓰고 둠피 들어오면 어떡할 거야.
인, 인정. 인정. 사이즈 뺐다. 아, 예.
존나 끔찍하다.
아니 막탄 될 것 같은데?
막으면 되는데 잘
돼 돼 돼.
하...
들어가야 되는데.
아, 못 꽂았다.
어 나이스.
하나, 둘, 얍.
와.
빨리 잡아야 돼. 우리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 비벼.
이십 호 예!
아, 겐지.
아, 겐지 형.
아, 겐지님!
나 다 봤다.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김겐지 다 봤다. 당. 그만해. 됐어.
<laughs>
그만해.
아, 너무 웃겨.
당신 때문에 패착이니까.
나도 당했네.
아, 반대편으로 떨어지실 줄 알았는데 다시 돌아오시네요.
야, 벽이 왜 대각선으로 타지냐?
형, 지,
그냥
아,
형 됐어.
다 안 올라갔으면
<laughs>
그만해 그냥.
좋겠다고 말로 해.
아니 진짜 대각선으로 타졌어.
아 너무 웃긴 거야.
알았어.
왜 왜 사선으로 타지지?
<laughs>
허리 디스크인가 보다 형. 그치? 겐지가 허리 디스크 맞네.
아.
사 번, 사 번이 어 문제인가 보다.
존나 애자 새끼네.
아, 왜 그래?
아, 하나 짜리다.
야야야. 아.
왼쪽에 개 많아.
어, 다 필이야, 와, 시뻘건 것 봐라.
아나짤.
고추장.
힐 주고 있네.
어, 나 앞.
언니 살리면 돼.
어! 이게?
아 진짜 징글징글한 새끼.
진짜 원. 어? 어.
나이스.
하, 좋다.
오, 와우.
아, 그래.
나이스.
어? 벽을 못 탔으면 이런 거라도 해야지 형. 그치?
아 근데 나 진짜 어제부터 잘하고 있어 진짜.
어, 잘하고 있어.
<laughs> 잘하고 있어.
그러니까 방금, 방금 빼고. <laughs>
아니 그건 진짜 대각선으로 타지더라고.
아, 진짜 개웃기네.
<laughs>
방고리관이 씨발 애자 새끼인가.
<laughs>
아니, 왜 그래?
<laughs> 나 뻥 있다. 이거 근데 자리 앞에 살려야
프리아 원, 프리아 원.
둔피 들어오면 나 바로 줘 그냥.
지금?
지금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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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안에. 왼방 왼방 여기 ping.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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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한 조. 형 죽는다.
왼쪽 왼쪽. 어.
할 수 있어? 괜찮아?
와!
어. <laughs>
<laughs> 아, 졸라 웃기네.
<laughs>
<laughs> 아,
여기 옆에 뭐 소리 들리는데요?
이게 안 죽어?
김피 여기? 아예 뒤로 돈다.
저기
일단 자리야 살려봐.
살릴.
이거 벽에 서야겠다. 여기 위에 아나, 위에 아나.
궁 잘 썼다.
나이스.
아, 둔피야 나한테 죽어줘라 제발. 아, 이제 죽었으면 궁극기 이십오 퍼센트.
정크다.
어? 자리한데 정클 한다고?
어, 어머.
뭐야, 하나 잡아 떨어졌는데?
아, 미안.
음.
필.
아!
조심해. 조심해.
어, 자리야. 나이스 케어. 형, 우리 나노 구십일 퍼센트. 좀만 형 살아봐. 나노 구십삼 퍼센트. 어, 얘, 얘 가야 되는데? 나노 있나?
아 못 가, 못 가.
고고고고.
아이고야, 언니 자리야 잘
지금 지금 못 가, 지금 못
지금 못 가?
살렸는데.
알았어.
삼 초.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아나 one이야.
아, 나 죽었어. 조심해. 나이스.
거점 터치해줘. 나 못해.
하고 있어. 정크 반.
파티 먼저. 파티 여기.
어, 나이스.
정크 짤.
오케이, 됐고.
아 미쳤어.
잘한다.
너무 잘했어.
존나 잘해.
<laughs>
말이 안 돼 이거.
인정.
어렵긴 하다.
아.
오케이, 누나 사이야 사 갔다. 나이스. 대박.
음.
맞나?
음, 갔어. 축하드립니다. 전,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